휴가 브이로그! 돈 좀 썼나 본데? 우와, 생활감 장난 아니다. 와, 어거지로 연출한 이 팬티샷은 뭐람? 네, 맞아요. 홍보입니다. 사고 싶죠? 사고 싶죠? 나 이상한 사람 같아? 어머, 얘, 승현아. 그 팬티 뭐니? 아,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굿즈 내가지고 산 건데. 어, 너무 그런 걸 입어! 누구라고? 안녕하세요, 햄튜브입니다. 햄튜브! 요즘 많이 더워졌죠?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러 다들 여기저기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피서를 떠날 겁니다. 늦었으니까 서둘러서 나가볼게요. 아, 아, 다 왔다. 아, 여기가 내가 묵을 숙소인가? 와, 와, 진짜 넓은데? 여러분, 숙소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바로 여기입니다. 나만의 별장. 이곳에서 저만의 피서를 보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가장 편안하다고 느끼는 곳으로 휴가를 떠나는 것이 최고의 바캉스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렇지 않나요? 너무 뻔뻔한가요? 펀펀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브이로그! 여름나기 브이로그! <laughs> 그러면 제가 묵을 숙소 룸 컨디션부터 한번 볼까요? 어? 스위트룸? 궁금한데? 어, 우와, 완전 생활감 장난 아니다. 생활감이 잔뜩 묻어있는 품격 있는 스위트룸. 팬티까지 구비돼 있다. 밤새 오줌을 지려도 걱정 끝. 갈아입으면 되니까. 딱히 방수 성능이 있는 건 아니다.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당장이라도 눕고만 싶어. 침대 시몬스인가? 돈 좀 썼나 본데? 어? 양평으로 이사 오고 돈 좀 썼어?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호텔에 레스토랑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바로 옆에? 알파룸 바로 옆에 레스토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레스토랑이라고 들었는데 마치 방금 전까지도 누가 살았던 것만 같은 생활감이 느껴지는 양평만의 고급 레스토랑. 꽤나 수납이 잘 되어 있는 모습. 제가 호텔 오면은 조식 먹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냉장고 그냥 자유롭게 사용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와, 어거지로 연출한 이 팬티샷은 뭐람? 뒤에 맥주는 미처 숨기지 못한 모양이다. 각종 소스도 자유롭게 꺼내 먹을 수 있고, 이럴 수가, 코코넛 밀크와 유통기한 지난 우유까지 상비되어 있다. 연두해요.
아, 갑자기 배가 안 고픈 것 같기도 하고. 다른 데도 좀 구경해볼까요? 어, 여기 안내 책자 보니까 바로 옆이 또 라운지라고 하네요. 엔터테인먼트도 즐길 수 있다고? 궁금하다. 가보자. 바로 이곳이 엔터테인먼트 공간입니다. 편안한 카우치에 앉아서 티비도 보고 팬티도 볼 수 있는 다양한 즐길 거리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뭐 복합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만 앉으면은 어, 정말 휴가로 온 것 같아요. 너무 편안하고 좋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호텔 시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화장실이죠. 스파나 수영장 같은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곳이 바로 이 호텔 부대 시설 중에 가장 핫하다는 인피니티 풀? 와, 진짜 기대된다. 우와, 왜 이렇게 넓어? 와, 그야말로 럭셔리 그 자체. 엄청난 세면대부터 혹시나 힘주면서 더울까봐 구비된 선풍기까지 이곳 양평 햄호텔 투숙객들만을 위한 럭셔리 끝판왕 프라이빗 수영장과 스파, 목욕탕 뭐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진짜 넓은데요? 한 명이 들어가도 되겠어요? 헤엄도 칠 수 있겠어요? 목욕도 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혹시나 갈아입을 옷 없을까봐 팬티까지 여섯 종류 준비되어 있네요. 부대 시설이 너무 괜찮은데요? 멀리 안 가고 양평으로 온 보람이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제가 묵을 호텔 부대 시설까지 싹 구경을 해봤는데요. 휴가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피서룩이겠죠? <laughs> 일단 이거부터 싹 다 벗고 제가 이번에 준비한 피서룩은 아주 귀여운 트렁크 팬티를 준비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총 여섯 개의 다양한 트렁크 팬티 제품이 구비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홍보입니다. 햄튜브 최초 팬티 굿즈가 나왔어요. 일단 첫 번째 룩은 제 쌩얼 얼굴이 이렇게 프린트로 박힌 초록색 트렁크 한번 같이 매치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아주 귀엽죠? 두 번째 트렁크, 시어서커가 시어서커를 만나다. 보기만 해도 정말 시원시원해 보이죠? 역시 여름에는 시원한 팬티가 최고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한 소재의 팬티도 만들었어요. 파란색 스트라이프가 아주 청량감을 더해주지 않나요? 사고 싶죠?
사고 싶죠? 당신은 이것을 사고 싶다. 아, 짠! 이번은 모달입니다. 면, 시어서커, 그리고 모달, 속옷 소재 삼 대장을 야무지게 말아봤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반바지인지 팬티인지 아리까리 아리송해 하시죠? 왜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팬티만 입고 집에서 돌아다니고 싶은 그런 마음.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편안하게 하나만 입고 집에서 같이 편안해져 봐요. 홈캉스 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도록 최적의 기장, 최적의 핏, 고심하고 고심한 끝에 이렇게 햄팬티 나올 수 있었습니다. 모달 소재 그 명성답게 정말 부드럽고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입은 건지 안 입은 건지 계속해서 내 궁뎅이를 만지고만 싶은 그런 감촉이랄까요? 부드러워, 부들, 부들, 부들. 짠! 시원서커 초록색도 있습니다. 파란색이랑 약간 다른 소재감이거든요. 피부에 잘 붙지 않는 그런 서걱서걱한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걱, 서걱. 언제부터 우리 사이가 이렇게 서걱서걱해졌니? 결코 싸지 않은 가격. 이번 기회에 가져가세요. 날 변태라고 불러도 좋아. 하지만 날 변태라고 부르는 것만큼은 참을 수 없어. 나 이상한 사람 같아? 대망의 마지막 피서룩은 미역 팬티입니다. 이것만 입으면 여기가 바로 하와이, 제주도, 미야코지마, 나트랑, 저리 비켜! 집에 있는데도 해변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팬티. 이 팬티를 입고 야외에서 촬영하는데 창피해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 팬티를 사셔도 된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죽지 않아요. 잠깐 수치스러울 뿐. 어머 얘 승현아, 그 팬티 뭐니? 아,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굿즈 내가지고 산 건데. 어, 너무 그런 걸 입어. 누구라고? 아, 햄튜브라고. 햄튜브? 그 코에 뭐 이상한 거 한 사람? 엄마가 그런 사람 보지 말라 그랬지? 라는 말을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만 뭐 어때요? 그런 말 들어도 죽지 않아. 우리의 여름, 나와 함께 할래? 네, 그러면 지금까지 저의 여섯 가지 트렁크 팬티 피서룩 보셨는데요. 어떤가요? 배고프시다고요? 저도요. 그래도 홈캉스 왔으니까 레스토랑 가서 마실 거랑 먹을 것 좀 주문해야겠어요. 어, 더워. 아, 여러분 여름이야. 호텔도 이렇게 덥다니. 휴대용 선풍기 좀 켜야겠어요. 근데 여기는 뭐 직원이 없어? 어, 뭐야?
오늘만 셀프? 어, 뭐 이런 호텔이 다 있담? 그래, 뭐 냉장고에 재료도 많고 시간도 많은데 어쩔 수 없이 빤스 차림으로 내가 직접 만들어 먹어야겠다. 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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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스. 여름 하면 뭡니까? 칵테일이죠. 아직 낮이긴 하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있잖아요. 누가 봐도 먹다 남은 파인애플입니다. 이 파인애플로 오늘 피냐콜라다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게요. 장마부터 여름의 시작이라는데 진짜 장마가 시작하니까 죽일 듯이 덥다. 코코넛 크림. 우유로 해도 됐을 것 같아요. 코코넛 크림으로 하니까 너무 크리미해져가지고. 말리부. 날 누가 말리부. 낮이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갈아줘. 양이 꽤 되네. Oh yes. 피냐콜라다 완성. 음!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놀랍게도 여러분, 여기 레스토랑 오너분이 외출하시기 전에 투숙객들을 위해서 미스테리한 아침밥을 만들어 놓고 가주셨어요. 이게 뭘까요? 일단 보이는 거는 바나나랑 닭고기, 그리고 계란, 양상추인데요. 토마토도 있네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 싹 다 때려박은 듯한 이 포케스트 음식. 개꿀이네요. 요리 안 해도 되고. 그럼 이거랑 이 피냐콜라다랑 같이 맛있는 휴가 첫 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호텔 view가 참 좋네요. 탁 이 창 밖을 보면서 아침을 먹으니까 더운 줄도 모르겠네요. 음, 너무 맛있어. 와, 미쳤다. 병아리콩도 있어. 야, 이 집 아침 잘하네. 음, 병아리콩. 어디, 아, 나를 찾는 뉴스 없나? 휴가라고 다들 나를 배려해가지고 연락 한 통 없네. 오히려 좋아. 음, 아, 진짜 춥다. 오, 으슬으슬해, 으슬으슬. <laughs> 어? 호텔에서의 점심 식사를 맛나게 마쳤습니다. 역시 초고급 호텔 리조트라 그런지 밥도 맛있네요. 네? 머리에 이거 뭐냐고요? 이것도 햄 굿즈입니다. 스크런치 너무 귀엽죠? 어때요? 노주현 씨 같나요? <laughs> 그걸 노렸어요. 그럼 이제부터 좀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요. 휴가 왔다고 놀기만 하면 좀 그렇잖아요? 누워있다 보니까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 됐네요. 어디 여기 룸 서비스 좀 시켜볼까? 여보세요? 여기 마라탕 하나랑요. 일 단계, 일 점 오 단계도 있어요? 아, 그럼 일 단계요. 일 단계랑 돈가스도 하나 등심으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룸서비스는 안 된다고요? 나대지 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나가서 먹겠습니다. 룸서비스는 안 된다고 거실에 나와서 먹으라고 하네요. 네, 엄마. <gasps> 우와, 여기 호텔 밥 진짜 잘 나온다. 우와, 돈가스 비주얼 미쳤다. 와, 마라탕 진짜 맛있겠다. 추베르. 잘 먹겠습니다. 오.
구랴구랴 마디구랴.
음.
I love you.
혓바닥 다 되었어.
Husband. I love you.
왜 이렇게 맛이 없나 했네.
음!
Thank you. I hate your husband, but thank you.
그럼 이렇게 여름 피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곧 출시된 햄튜브 굿즈 햄팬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거 먹고 체크아웃하고 다시 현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시고 햄팬티 사주세요.